주변 친구들도 그렇고 다둥이 아빠는 제 주변에는 없어요, 사실은. 근데 다둥이 아빠들 봤을 때 저는 사실은 자, 이런 분위기일 줄 알았거든요. 축 처지고 막 여기 막 다크서클 막 발목까지 내려오고 그런데 되게 유쾌하시고 전혀 힘든 기색이 없는데 오늘 스트레스 푸시는 거죠, 여기서?
예. 전혀 그런 느낌이 좀 없어요. 예.
예.
네.
<laughs> 이 시간에 너무 좋습니다.
네, 그런 거죠, 네. <laughs> 어떠세요? 지금 첫째가 몇 살이고 좀 소개. 네.
장녀죠, 장녀.
예, 저희는 첫째 딸이 이제 중학생 1학년 올라가고요.
예.
오, 중학교.
예, 그리고 이제 연년생 밑에 이제 6학년 올라가고 이제 밑에는 또 쌍둥이라서 이제 6살, 예,
오. 와.
아, 쌍둥이.
딸, 아들, 예.
예.
그 말 나온 김에 사진 좀 보면서 저희가 자랑도 좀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좀 사진 저기 보이거든요?
예. 아, 예. 아, 지금 집에서 지금 애들이 지금 같이 이제 붙어 있는 사진이네요.
와. 네. 와, 저렇게 그냥 다정하게 정말.
예. 예, 애들이 참, 참 좋아요. 다른 사람들은 요즘에 친구가 없어서.
전 어떤
<laughs> 이게 벌 받는,
아니, 손 들고 있는데 왜 사진을 찍는 거예요? <laughs>
손을 들라고 했겠죠, 지금. 네, 벌을.
예, 손 들라 그랬어요. 뭘 잘못하고 하면, 예, 장난기가 엄청나요.
아, 근데 장난기가, 와.
와, 근데 애들도 애가 애를 진짜 보네요, 지금 보니까.
예, 애가 애를 같이 놀아주니까 저것만 해도 애들이 사회성이 엄청나게 발달이 될 거예요.
와. 그러네.
다른 친구들보다는.
와, 싸우지는 않아요. 그 남자가 세 명이면.
아, 많이 싸우죠.
그죠?
예, 근데,
남자가 세 명이면.
그왜 좋은 사진만 넣으신 거예요?
많이 싸우는데, 남자들도 우리가 이제 군대 가면 그렇잖아요.
네.
선배가 있으면 선임이 있고 하면은 이 체계가 잡히듯이 남자들끼리만 있으니까 자동으로 체계가 잡혀요.
예, 그렇죠. 예, 이렇게 위계가 있으니까. 예.
이게 아빠보다는 큰형을 제일 무서워하고, 예, 큰형이 한마디 하면 애들이 말을 잘 들어요.
아, 자기들만의 그 서열이 있는 거네.
예, 예, 예.
아는 거지, 그거를. 네. 저거는 이제 선생님이.
예, 예.
뭔가,
아까는 되게 굉장히 역동적이었으면 여기 뭔가 좀 정적이고 차분하고.
역동적이었다면 지금은 약간, 아, 발로 키우네요, 애를.
큰 애가.
애를 발로 키워요?
예.
와, 대단한 아이네요, 지금 저 친구.
와, 저 친구들이 쌍둥이?
아, 쌍둥이, 쌍둥이.
예.
쌍둥이.
아.
아, 너무 귀엽네요. 아, 오늘 사진 보니까 또 좀 약간 행복한 마음을 제가 좀, 예, 도움을 받는 느낌이에요.
아, 그래.
예.
어.
저는 지금 왜냐면 딸 아이가 하나니까 약간 좀 그런 거 있잖아요. 매번 볼 때 놀아주는 것도 한계가 있는데 혼자 이렇게 뭐 싱크대에서 자기 혼자 막 놀고 있으면 아, 둘째를 가져야 되나 이런 생각 계속 하긴 하거든요.
아까 손 잡았잖아요. <laughs>
이 손이 제 발목을 잡나요? <laughs> 이 손인가요? 예.
아니, 저희도 사실은 그거 똑같아요. 예, 우리도 첫째만 키우다 보니까, 아, 얘가 노는 걸 보니까 너무 마음이 아픈 거예요.
아, 그쵸.
예, 그러다 보니까, 아, 동생이 하나 있으면 좋겠다 생각하다가, 예, 그러다 보니까 아들만 가지다 보니까, 아, 딸이 엄마한테
예. 그러면 둘째만 했으면 됐잖아요.
아.
필요하다.
그러니까 좀 약간 반대 서로가 좀 반대
네, 네, 네.
예, 예.
입장.
완전 반대. 예.
그래서 셋째를 낳는데 셋째도 아들이야.
아들이에요.
그러면 아, 마지막이야.
예.
그래서 딸을 만약에 안 됐으면
예, 그러니까 좀 텀이, 제가, 와이프한테 이제 약속을 하고, 아, 예, 우리 인생의 마지막은 넷이다.
아, 약속을 하고.
그 대신 내가 이제 병원 갔다 오겠다.
오. 아, 그 이후에는 묻겠다.
아, 묶었습니다.
아, 진짜?
아, 이거 방송 쉽지 않은데요? 아, 이거 뭐 편집은 제가 할 건 아닌데, 이런 표현이,
예. 아, 이 묶는 것도 에피소드가 좀 있어요.
그 묵는,
이게 혼자 하기가 좀 창피하더라고, 그게 좀 어떻게.
한참, 한참 모집을 했어요.
한참 제가 우리 직원들 중에 다자녀가 많다 그랬잖아요.
얘가.
예, 아, 예.
예, 같이 가실 분을 모집을 해서, 그래.
같이 가실 분, 할인을 해주니까.
아, 그걸 뭘 모집을 해요.
할인이 들어가니까요.
아니, 할인 받으려고.
아, 미친.
그래가지고 모집을 해서 두 명이 더 온
아, 진짜 할인이 되고,
야, 오늘 진짜 별의별 얘기를 다 듣네, 진짜.
거예요. 그 저랑 이게 세 명이 비뇨기과를 갔어요.
예. 예. 할인 얼마, 몇 프로 받고요?
가서 할인을 한 10% 이상 받았어요.
오.
아, 근데 현금가로 가기로 하고. <laughs>
아, 근데 비용이 어느 정도 들어요? 그거 궁금하긴 해요.
그게 보통 평균 한 30만 원에서 내가 되는데, 좀 저희 같은 경우는 좀 훨씬 그거보다 훨씬 싸게 했습니다.
싸게.
아, 그러면은 세 분이서 그거 딱 같이 하고 딱 <laughs> 이 각인데?
예. 아, 예.
할인 받은 걸로 딱 맞죠?
의사 선생님 당황했습니다.
왜요?
아, 선생님, 저희가 이제 국가에서 할 도리는 다 했습니다. 지금 우리 3명 왔는데 애가 10명입니다. <laughs>
아, 맞네.
그렇게 말을 했다고요? 아, 선생님, 저는 국가의 의무를 다 했습니다.
아, 맞네, 진짜.
예. 그만, 이제 저는 의무를 좀 못하게 해주십시오. 이런 식으로. 예.
예, 그렇게 얘기하니까 선생님이 한참 고민에 빠지시더라고요. 아, 이걸 안 해줄 수도 없고, 직접적으로 얘기를 하니까, 아, 그 할인이 좀 많이 들어가가지고, <laughs> 소주 한잔 먹을 돈은 나왔습니다. 그랬는데, 지금 둘은 수술이 성공적으로 끝났는데, <laughs> 한 친구가,
이렇게 계속 가도 되는 거죠? 이게 지금 되는 거예요. <laughs> 아, 저는 지금 MC 보면서 처음으로 이렇게 진짜 B급으로 가도 되나?
아이, 예.
이 B급에 대한 진정성을 지금 제가 느끼고 있기 때문에 계속 가겠습니다.
아, 이거 대박인데요? 굉장히 진정성 있는데, 나?
예. 아니, 진짜, 그러니까요.
아니, 이게 B급 라디오 아니에요?
계속, 맞습니다. 예. 계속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한 분은 어떻게 되셨어요?
아, 검사를 했는데 이게 나중에 한 달 정도 있다가 두 달 정도 있다가 다시 검사를 해요. 이게 살았는지 죽었는지, 예, 잘
아, 잘 되었는지.
예.
됐는지. 갔는데 그 친구는 살아있는 거예요. <laughs> 살아있는 거예요. 예,
생산적이라는 거죠.
아, 생산 활동을 계속 할 수 있는 분이 됐구나, 다시.
생산적으로 이제, 예, 수정을 해야 되잖아요, 원래.
예.
근데 수정이 안 돼야 되는데, 이 수정할 공장이
아, 공장이 돌아가고 있는 거야. 공장이 계속, 아, 이거 문을 닫았는데 공장이 돌고 있어.
결국에 그 친구는 다시 재수술을 해가지고.
아,
와.
예.
지금은 행복하게 살고 계신 거죠?
예, 행복하게 살고 있습니다. 샘만 놓고 잘 살고 있습니다.
아니, 형 질문 좀 해, 웃지 말고. 아, 형 웃지 말고 질문 좀 해.
야, 솔직히 이게 지금 대본이 필요가 없거든.
그러니까, 아니, 어디야.
대본이 필요가 없어.
그러니까 한번 해봐, 형 질문.
그래, 질문 잠깐만 어딜 가야 되나?
어디라는지.